안녕하세요. 뚜이의 비트코인 투자입니다. 지금 상황은 어제 자리가 이 자리 16,700불 자리였었는데요. 밤새 여기로 횡보하다가 한번 뚫어주고 이제 지지받으려고 준비 중인 자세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이게 왼쪽 어깨, 머리, 오른쪽 어깨처럼 보이지만 여기를 뚫어준다면 17,300불 이 부분이죠. 뚫어준다면 위에 저항대가 여기 4시간상 60선이 있는데 이 자리를 뚫어주고 목표가는 18,160불이에요. 하지만 이 자리를 뚫고 올라와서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횡보해 준다고 하면은 19,000불, 20,000불까지 지켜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게 날짜가 11월 7일부터 시작해서 12월 7일, 오늘이 9일이죠. 이때까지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왔는데 만약 이 부분을 제대로 뚫어준다고 하면은 추세가 확실히 바뀔 수 있는 그런 자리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여기를 뚫어주는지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. 제발 뚫어주기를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